네, 안녕하세요. Totally 개발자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는 GetX Simple State Manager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이번 시간에는 Reactive State Manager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Simple State Manager에서는 getBuild와 Update method를 통해 UI를 업데이트 해줬다면은 이번 Reactive State Manager에서는 data stream처럼 데이터를 주기적으로 관찰, 이 observe라고 하죠. 데이터를 관찰해서 데이터가 변경된 경우에 UI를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해줄 수 있는, 물론 이제 여기도 업데이트가 나오긴 할 겁니다. 근데 저번 시간에는 좀 차이점이 좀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바로 한번 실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pubspec에 이렇게 get을 등록을 해주고 command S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모델 부분에 지금 제가 입력하는 부분들을 쭉 따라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생성자 넣어주시고요. 생성자 constructor this student. 네, 이게 그 간단하게 이렇게 초기화, 이게 만약에 student를 그냥 파라미터 없이 넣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성될 수 있게 만들어 줍니다. This student grade. 네, 이렇게 해주시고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번엔 컨트롤러로 갈 건데요. 이 컨트롤러에서 클래스 student controller로 작성해 주시고 extends GetX 컨트롤러를 넣어줍니다. GetX controller. 그 다음에 이 import 부분에서 student 부분도 import를 해줍니다. student 모델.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RX 리스트가 들어가는데요. 이 RX 리스트를 조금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이 부분이 없었는데 이 RX는 Reactive X, 그러니까 Reactive X를 줄여서 RX라고 하면 하고요. 추후에 이제 OBS가 붙겠지만은 이 OBS는 Observable, 관찰 가능한이라는 이제 형용사죠. Observable이라는 이 해서 이거를 줄여서 OBS라고 이제 추후에 붙이게 됩니다. 자, 제가 데이터를 이거는 이제 기존에 작성해 놓은 게 있어서 이거를 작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RX 리스트, 그 다음에 RX student, student list. 그러니까 RX 리스트 안에 RX, 그러니까 RX가 student 형태라는 거죠. 그래서 이 student의 OBS, 그리고 이 student의 OBS, 그리고 이 학생의 OBS, 그 다음에 이 리스트가 또 RX니까 이거의 리스트의 변화를 OBS. 물론 이거를 조금 개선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역시 이 부분에 대해서 개선점이나 이런 게 보이시면은 코멘트 달아주시면 제가 적극적으로 또 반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제 이렇게 작성을 해서 시작해 보도록 하면은 그 이제 업데이트 된 거를 조금 이게 보기 위해서 new student names를 이 리스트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Andrew 2, 네, Brian 2, 그 다음에 Catherine, 네, Catherine 2 이렇게 작성해 주고요. 그 다음에 grade도 좀 변경해 보기 위해서 new student grades, 그 다음에 A 플러스 B 플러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업데이트를 위한 업데이트 저번처럼 simple state management처럼 매니저처럼 업데이트 method가 들어가야 됩니다. String name, int index 이거를 파라미터로 받아와서 student list의 인덱스를 먼저 접근하고 그 다음에 업데이트. 근데 여기 업데이트에서는 value가 들어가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callback value internally similar to refresh. 근데 provides current value. 그러니까 현재 값을 제공해서 이거를 현재 value를 argument, 그러니까 파라미터로 제공한다. 그래서 makes sense for custom rx types 이런 식으로 이 rx 타입에 적합하다는 거죠. 맞춤 rx 타입에. 그래서 이 value를 받아와서 이 val에 물음표 점 눌러주시고 student name. 왜냐면 이제 이 받아온 게 student잖아요. 여기 지금 이 student. 왜냐면 지금 이게 rx student이기 때문에 예, 그런 식으로 작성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student name의 그 name을 이 name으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student name은 됐기 때문에 이번에는 grade로 바꿔서 method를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grade로 바꿔주시면 되죠. grade, 아, student grade죠. student grade, grade. 네, 이렇게 해주시면은 예, 이 reactive 이 부분 RX도 넘어갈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main인데 이 main도 여기서는 get put이라는 물론 이게 좀 개발자에 따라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구현이 될 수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이 get put 방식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material 부분에다가 get을 여기다가 추가를 해주고 command S 눌러서 get을 이렇게 import 해줍니다. 이 get material app으로 해주셔야 이게 작성이 됩니다. 그래서 GetX, GetX demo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먼저 이 부분에다가 그 컨트롤러를 저희가 이제 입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student controller get put을 이용해서 이거를 가져올 수 있도록 합니다. student controller.
네, 이렇게 갖고 오면 됩니다. 갖고 오고 이 모델은 지워주시고, 자, 그래서 이 밑에다가 이제 list view를 넣을 겁니다. Scaffold 이 body 대신에 list view builder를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item count를 해서 이 controller의 student list의 length를 갖고 옵니다. 길이를 갖고 오죠. 그 다음에 item builder 해주시고 build context, 물론 이거 build context 안 넣고 그냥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상관없어요. Build context, 그 다음에 int index. 근데 이게 좀 더 네. 그 다음에 이 중괄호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return container. 여기서는 이제 디자인이 좀 들어갈 텐데 마진 간단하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복사해서 패딩도 좀 넣어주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child 넣어주시고, column으로 저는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버튼까지 만들 거기 때문에 이제 데이터를 업데이트 할 수 있게 버튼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 다음에 이 GetX에 이제 업데이트된 사항을 받아들이기 위한 이제 GetX widget. 저번에는 getBuilder를 사용했었죠. 근데 이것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괄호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괄호에다 보면은 builder라고 있습니다. Builder. 이 GetX에는 여러 가지 이렇게 support하는 builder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builder, 이 builder를 통해서 이렇게 여기 파라미터 하나 넣어주시고 텍스트. 네, 여기다가는 이제 ID 간단하게 어떤 것들이 들어가는지 넣어주시면 됩니다. student list index, 그 다음에 student list 이렇게 접근하시고, 그 다음에 student ID 하면 바로 접근이 안 되는데 여기 이렇게 소괄호 하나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접근할 수 있고, 그 다음에 name도 동일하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name 이렇게 중괄호 student list index student name, 그 다음에 마지막 grade 넣으면 되겠죠. grade, grade. 네, 이렇게까지 넣으면은 이렇게 완성이 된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버튼, 네, 버튼을 두 개를 만들 건데요. 바로 이름을 아까 여기 보시면은 student controller에 이 student 이름과 grade를 업데이트, 이렇게 업데이트 하는 method를 만들었는데 그거를 할 수 있는 버튼을 만들어 볼 겁니다. 그래서 main axis children 넣어주시고 텍스트 버튼으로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onPressed, 그 다음에 Update student name 해서 con new student names, 그 다음에 인덱스를 전달하시고 인덱스를 전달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child에서는 const text 이름 변경. 네, 이렇게 만드시고 이거를 하나 더 복사해서 여기서는 이제 성적 변경, 이렇게. 그리고 여기 update student name을 update student grade, 그 다음에 여기를 new student grade 이렇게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세미콜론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실제로 잘 되는지 직접 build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 이 부분이 에러가 나오죠. 그래서 이 const는 지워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control save 하시고 build 한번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build를 지금 해본 모습인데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 GetX 이렇게 네 줄 나온 정도 나오죠. Student controller has been created, initialized, get material controller 이렇게 만들어졌고 이렇게 나온 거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final get put 이게 이제 get put이 이제 의존성 주입 DI라고 해야죠. 그 dependency injection이라고 하는. 그래서 그 부분을 통해서 이렇게 갖고 온 다음에 이 텍스트 이렇게 접근할 수 있고 이것도 이제 getX 이 업데이트 이거를 할 수 있는 것들 데이터를 갖고 와서 텍스트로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getX example 이렇게 띄워놨는데 여기서 이름 변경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업데이트가 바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저번 시간에는 Simple State Manager에 대해서 get builder 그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오늘은 Reactive, 그러니까 뭐 리스트처럼 좀 크고 여러 가지 좀 데이터가 많은 경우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RX, 이 Reactive X, 그 다음에 이 OBS 키워드 Observable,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살펴보았습니다. 물론 이 RX, 이 GetX 같은 경우는 사용 방법이 조금 광범위합니다. 그리고 좀 개발자에 따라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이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을 살펴보시고 실제 사례에 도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